어렵죠. 사실 어려워요. 이거 어떻게 맨손으로. 저는 칼이든 뭐든 있다 그러면은 그냥 도망가라고 하는 게 먼저입니다. 당연히 도망가야죠. 당연히 도망가야 됩니다. 도망가야 되는데 그래도 이걸 칼, 장을 상대하는 법을 익히는 거는 간합, 그리고 보는 눈, 담력, 이런 걸 기르기 위한 거예요. 이거를 진짜 뭐 이런 상황이 있을 때, 자, 칼, 아, 그래, 와봐. 요로라고 하는 카타들이 아니라는 걸 인식하셔야 돼요. 그게 아니에요. 합리적인 사람이라면은 파트너가 칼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순간 이미 멀찍이 떨어져 있을 것이고, 그 다음에 그 자리를 회피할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. 칼 보고, 그래. 이런 사람은 제 생각에는 조금, 일단은 카타, 지금 요 손, 지금 파트너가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내 손끝, 요렇게 이 정도 거리에서 해주세요. 요 정도에서 하다가는 그냥 죽습니다. 이 정도도 지금 사실은 파트너한테는 정말 유리한 거리예요. 하지만은 여러분들의 담력을 위해서. 자, 한번 쳐보시겠습니까? 장술이? 안 닿죠. <laughs> 그러니까 지금 보셨죠? 보셨죠? 거리 감각이 있는 거예요, 지금. 안 닿는 거를 이미 알고 있어, 나는. 왜? 짬밥이 있으니까. 그래서 조금 더 오셔서 크게 더 들어오셔야겠죠? 크게 오셔서 오케이. 와서 여기까지 확실하게 배워주시는 걸 목표로 해주십시오. 처음부터 너무 빠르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어디까지나 카타입니다. 네. 칼을 반드시 뺏어주세요. 이 손하고 손 사이에 내 손이 들어가야 됩니다. 내 손이 들어가서 잡아야 되는 거고, 당연히 칼 날 잡으면 큰일 나겠죠. 이 사이에 내 손, 그리고 턱. 그리고 이 칼을 파트너 몸에 촥 하고 붙이면서 누르고, 턱은 들어 올리면서 밀고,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돼요. 그래야 뺏을 수 있습니다. 그러지 않으면은 여러분들 맨손에서 자주 나오는 실수처럼 이걸 이래가지고 하면은 이미 지금 베이기 시작하고, 저 한번 베 보시겠어요? 벨 수 있습니다. 오우, 예, 그냥 베입니다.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해주세요.
네, 손. 이 손은 요렇게, 요렇게. 그 상태에서 지레니까 이쪽을 팔목, 파트너 발목을 베어 올리겠다는 생각으로, 베어서 퍼 올리겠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지레의 원리에 의해서 사방 던지기가 편하게 들어갈 겁니다. 부분 동작 해볼게요. 옵니다. 이때 올 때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. 오는 거에 맞춰가지고, 자, 천천히 오는 거에 맞춰서 아템이 들어가고, 들어가면서 아래에서 칼을 받습니다. 손하고 손 사이에서 받습니다. 일부러 처음부터 잡으려고 하면 여기서 멈추게 되니까 그냥 갖다만 대세요. 건 상태에서 회전을 유지하고 있으면은 내 손 안에 칼은 들어옵니다. 그 상태에서 병두로 파트너 얼굴을 찍어버리겠다는 생각으로 가면은 파트너 손에 이교가 걸리면서 풀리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입신 던지기. 연속해서 하면은 해서 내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. 아테미 잡고 전텐카이 해서 파트너 턱 밀고 역시 칼은 누릅니다. 누르고 올립니다. 팔은 아래로, 턱은 위로 쭉 잡아당긴 상태에서 해주면은 역시 칼은 내 손에 들어옵니다. 요는 아테미 잡고 해서 절대 칼날이 나를 향하지 않게 하는 것. 칼날이 지금 이렇게 있는 걸 나한테 향하게 하지 않는 것. 대부분 여러분들 손목 꺾여가지고 손목이 꺾이면 이렇게 칼날이 나를 향하게 돼요. 그대로 베어 들어오겠죠. 칼날이 파트너 쪽을 향하게 하는 게 포인트. 파트너 쪽을 향하게 하는 게 포인트. 그래서 손목 뒤집기. 제가 여기서 수업에서 보여드리는 거는 계속 대표적인 거. 이것만 있다가 아닙니다. 대표적인 것들을 가르쳐 드리고 보여드리는 거고, 그걸 또 익히신 상태에서 맨손으로도 해보시고, kentori, 검 뺏기, 지금 그런 부분들도 해보시고, 오늘 조도리는 못했지만은 그렇게 하시면은 이것들이 결국은 같은 하나의 똑같은, 다 똑같은 거구만, 다 같네. 그런 부분을 이해하시고, 근데 그 과정에서 서로 피드백이 막 오갈 거예요. 검 잡기 켄토리에서 배웠던 게, 이게 그대로 평소에 하던 맨손 연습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구만. 맨손에서 이렇게 했던 게 kentori 검 뺏기에서도 그대로 지금 적용이 되네. 조도리에서도 적용이 되네. 이런 식으로 서로 막 유기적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. 그 부분들을 좀 이해해 주시면은 좋습니다.